앞서 얘기한 것처럼 원, 제가 명, 청. 과연 공통점부터 한번 찾아봐야 되겠죠. 혹시 중국의 수도가 뭐 어디인지 당연히 아시겠죠? 어딜까요?
교수님 이 정도는 당연히 알죠.
네.
베이징이잖아요. 베이징 떡 좋아합니다.
네. 네. 그럼 베이징이 언제부터 수도였는지 아세요?
<laughs> 베이징이 언제부터 수도였을까요?
오,
이런 생각은 해본 적이 없는데요.
그러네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수도의 탄생, 특히 베이징의 탄생부터 이야기를 한번 시작해 볼까 싶어요. 중국의 역대 수도를 보면 보통 흐름들은 황하 문명에서 시작이 됐다고 하잖아요.
네.
그래서 장안부터 보통 시작을 해서 수도가 동쪽으로 오고 남쪽으로 가는 경향성을 보입니다.
네.
뭐 대표적으로 송나라 때 수도가 개봉이 됐다가 항주라고 하는 지금의 동남 연안의 대표적인 도시로 간다든가, 명나라의 수도가 남경에서 시작했다는 걸 보면 수도가 중원에서 가운데서 시작했다가 동남쪽으로 가요.
아.
근데 이 이유는 동남쪽이 경제 개발이 많이 되면서 경제 중심지로 가는 거죠. 그러다가 갑자기 외부적인 어떤 힘에 의해서 수도가 베이징으로 땅 가는 게 바로 원나라고, 이게 대체적으로 1280년경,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한 800여 년 전의 일입니다.
방금 생각해보니까 베이징이 미세먼지도 심하고 겨울에도 엄청 춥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왜 베이징이 수도였을까 생각해봤었는데
그러네요.
맞습니다.
외부적인 요인이 있었다고요?
아, 네.
오.
굉장히 중요한 지적인데요.
예.
실제로 북경에서 한 1년만 살아보면 아, 정말 여기가 이렇게 세계적인 도시로서 적합할까 싶을 정도로 여름에 엄청 덥고 겨울에 엄청 춥고 먼지 날라오고 특히 물이 별로 없어요.
네.
아,
따라서 이거는 자연스러운 내추럴한 결과가 아니라 대단히 부자연스러운 변화였다, 이렇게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그 대표적인 이유는 바로 북방에서 내려왔던 몽골족의 침입과 관련이 있어요.
아하.
자, 몽골 얘기했는데 몽골이라고 하면 딱 떠오르는 거 뭐가 있을까요?
네. 그 드넓은 초원에서 말이 타카닥 타카닥 달리는
그쵸.
네.
약간 징기스칸도 떠오르고요. 독일에서도 징기스칸 배워요?
알죠, 알죠. 그 노래가 있잖아요. 알죠, 알죠. 그 노래가 있잖아요. 징, 징, 징기스칸.
<laughs> 어, 정말요?
이거 독일 노래예요. 네, 네, 독일 그룹이에요.
독일 그룹이죠? 네.
헉, 몰랐어요.
네, 어쨌거나 유럽까지 영향을 끼쳤기 때문에 예, 역사에 무조건 나오죠.
오. 아. 아.
맞습니다. 징기스칸이 활약했던 시기는 대체적으로 13세기 초반이고요. 그러면서 징기스칸을 통해서 만들어진 몽골의 나라, 큰 나라를 뭐라고 하냐면 몽골어로 예케 몽골 울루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케 몽골 울루스 그러면 대몽골국 이렇게 번역을 하면 되는데요. 근데 이제 4대 칸의 뭉케칸일 때 이제 드디어 한족인 나라, 남쪽에 있는 송나라를 정벌하겠다라고 내려오게 되고, 그러다가 뭉케칸이 갑자기 죽고 그 다음 칸이 누가 돼야 되나라고 하는 또 피해 경쟁이 되면서 우리가 좀 아는 쿠빌라이 칸 들어보셨죠?
오.
들어봤죠.
네, 쿠빌라이 칸이라고 하는 우리의 한국의 역사와도 너무 밀접하게 관련돼 있는 칸이 올라가게 됩니다.
네.
그러고 나서 쿠빌라이 칸은 수도를 기존의 카라콜룸에서 지금의 북경으로 만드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이해하는 소위 중국의 수도가 베이징이 되는 단초가 여기서 만들어지게 되는 거예요.
쿠빌라이 칸 때문에 결국 베이징이 수도 됐군요.
그때 베이징의 이름은 대도, 큰 대자에 도시 도자를 썼다 그래요.
그러면은 이제 수도를 북쪽에서 약간 남쪽으로 옮긴 거잖아요. 이제 아래로 펼쳐 나가겠다라는 그런 의미가 아니었을까요?
맞습니다. 그래서 쿠빌라이 칸은 수도를 대도에다가 이제 두었는데 문제는요, 여기서 딱 두고 남쪽으로 내려가질 않아요. 그리고 오히려 쿠빌라이 칸은 계속 북쪽에 자기가 칸으로 올라왔던 상도라고 하는 곳, 이 내몽골 자치구에 있는 상도로 여름만 되면 올라갑니다.
어? 그럼
그리고 가을이 되면 다시 대도로 내려와요. 더울 때는 위로 올라가고 추울 때는 다시 남쪽으로 내려오는 이 양도 순행이라고 하는 여행을 다니게 돼요.
예. 예. 철새도 아닌데.
<laughs>
<laughs> 본거지를 옮겨 다니면서.
철새칸.
자, 이제 그렇게 되다 보니까 북경과 즉 대도와 상도 사이는 황제 칸이 움직이면서 교류가 잘 되고, 그럼 남쪽은 어떻게 됐을까요?
네.
여기를 가만히 내버려둘 수는 없잖아요. 자, 대도라고 하는 걸 수도로 만들면 일단 인구가 늘어나겠죠.
그렇죠.
군대가 모이죠. 그럼 뭐가 필요하죠?
물자.
그렇죠.
맞아요. 그 물자가 주변에서 생산이 될까요?
베이징 근처에서 생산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또 물이 별로 없다고 하셨으니 다른 데에서도 많이 가져와야 되지 않을까요?
네.
맞습니다. 물이 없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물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경작지로 할 만한 그런 땅이 아니었어요. 그러면 물이 많은 곳 어디냐 하면 오늘 우리가 잘 아는 샹하이가 있는 바로 그 지역. 그것을 그 당시에 중국에서는 강남이라고 불렀거든요.
아.
양자강 이남이다. 특히 양자강 이남 중에 하류에 아주 풍요로운 지역이다. 그래서 강남이라고 하는 말로 불렀습니다. 여기서 생산된 물자, 미곡을 비롯한 여러 풍부한 물산들을 북경까지 운송을 하도록 시스템을 만들었고, 이게 바로 쿠빌라이 칸 때 했던 또 다른 프로젝트라고 할 수 있는 대운하를 새롭게 만드는 일이었어요.
근데 이제 결국은 수도를 베이징으로 옮겼잖아요. 운하도 만들고 이제 여기도 뭐 인구가 몰리고 했겠지만 그래도 원나라가 망했잖아요, 교수님. 그 왜 그랬을까요? 오히려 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아까 얘기한 것처럼 원나라는 칸이 죽으면 그 다음 칸을 만드는 과정이 굉장히 복잡하고 문제가 많기 때문에 안정적인 칸의 계승이 잘 안 된다는 정치적인 불안함, 이게 첫 번째고요. 그다음에 또 하나는 잘 다스리던 나라였지만 북방 유목적인 특성이 있는 민족이기 때문에 기후변화에 굉장히 취약합니다. 그런데 그 시기가 평균 온도가 한 2도 정도가 떨어지는 한랭화를 맞이했던 것이 유목적인 근거를 갖고 있던 몽골 민족에게는 굉장히 취약했다. 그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전통적인 해석인데 피지배를 받았던 한족들이 아, 이제 더 이상 이 오랑캐 나라인 몽골족에게 지배받는 거는 만족스럽지 않아, 불만이야 라고 하는 것들이 기존의 강남 지방을 중심으로 해서 확산됐고, 그것이 몽골이 약해지는 틈을 타서 강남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서로 군대를 일으켜서 반란을 일으켰던 것이 결국 원나라의 멸망의 여러 요인 중에 굉장히 대표적인 세 가지 요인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